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이 코인이 커뮤니티 확장을 위해서 마케팅 비용 대신 진행하는 이 crypto 행사는 무엇일까요? 안 받으면 나만 바보 되는 이벤트고요. 암호화폐 처음 발행할 때 이 코인들의 문화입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버튼을 누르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정답을 전송해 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진 요즘 퀴즈 마치셔서 커피 쿠폰 하나씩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요 며칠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조정장에 이런 이벤트 많이 참여하시고 오늘의 퀴즈 같은 이벤트도 많이 참여하시고 하면서 기다리셔야 조급함이 덜해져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퀴즈 이벤트 그리고 영상 뒤에 정리되어 있는 무자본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육십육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 칠십일 퍼센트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조정장에서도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폴리메쉬 어제 코인니스 기사부터 정보가 나왔을 때 바로 진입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백십오 원에서 이백이십오 원, 비중 삼십 퍼센트, 바이낸스가 노드 운영자 합류, 이런 호재는 텍스 솔라와처럼 바이낸스가 직접적으로 상승을 시키겠다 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호재인데요. 영상도 급히 찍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하자마자 말씀드렸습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말씀하시는 거를 여러분도 함께 보시면은 건방진 아발란체 요놈님은 하락장 현물 단타 들어갔다가 손실 보셨는데 그냥 다 복구해버렸네요. 감사합니다. 손실 보고 있었는데 실시간 정보 받고 진짜 원금 복구방 들어와서 원금 복구 다 했습니다. 이분 마이너스 팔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이제 원금 복구 다 하셨고요. 들어오신 지 이 주밖에 안 되셨습니다. 저도 손실 보다가 정보 받고 수익 좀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절장이님도 이제는 오셔서 제가 현물 추천 말씀드리면은 묻고 따지지도 않고 매수를 하고 계십니다. 이런 장에서 어떻게 저런 수익을 내는지 신기하네요. 진짜 폴리메쉬 신의 한 수였음. 대박. 안전이 올라가서 더 좋았네요. 대박이네요. 굿입니다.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고요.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도 여러분들도 수익 충분히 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어제 폴리메쉬 비중 많이 넣어서 약 일 점 육억 원, 일억 육천만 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요. 이런 기회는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 한 가지 종목의 호재가 나왔을 때 유동성이 몰리면서 매수만 한다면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계속 하나씩 나옵니다. 이 종목들만 정보를 미리 알고 매수에 성공하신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 하루 만에 칠십 퍼센트 수익 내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닙니다. 테슬라 폭락에 기술주들이 부담을 가지면서 나스닥은 기술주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나스닥 하락이 비트코인 하락으로까지 이어지는 매크로 현상이 있었고요. 실업수당 청구 건수, 매크로 경제지표, 원래는 상회를 하면은 Fed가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금리 인하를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호재로 작용해야 하는 부분이지만 시장이 경기 침체 우려, 이 우려가 강해져서 상회를 해도 이제 가격이 상승하지 않는 그런 매크로 상황입니다. 이런 장에서는 이런 이백 배 상승하는 밈코인처럼, 그리고 폴리메쉬처럼 호재가 있거나 유동성이 몰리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만 상승하니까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강조한 선택과 집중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폴리메쉬는 제가 비공식적으로 알고 있는 다른 호재도 함께 있고 에스이씨가 힘이 약해지면서 증권성을 띠고 있는 이 폴리메쉬의 상승으로 에스이씨의 모든 의견을 반박하는 그런 세력들의 큰 그림이기도 하고요. 호재로는 바이낸스 폴리메쉬 노드 운영자 합류, 폴리메쉬를 바이낸스가 껴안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같은 기사를 보고도 이게 상승을 크게 할 수 있는 정보인지 아닌지 rating하는 실력, 여러분들 이 실력 키울 수 있게끔 무료 카톡방, 이 카톡방에서 다 도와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보내셔서 꼭 참여하시고 모든 정보 그리고 정보를 rating하는 방법까지 다 익혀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베이비도지 코인인데요. 이 도지데이 때 일론 머스크의 로켓가 엔진과 분리가 잘 안 되어서 폭발시켜버리는 그런 사태로 하락을 보여주는 모습이었는데요. 도지코인 아직 정말 건강한 박스권에서 이탈하지 않고 방어해주는 모습입니다. 우선 베이비도지의 부모인 도지코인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차트 한번 점검해드렸고요. 베이비도지도 같이 하락을 진행하고 있지만 아직 원화 상장, 그리고 작년부터 계속해서 있었던 바이낸스 상장, 이 두 가지가 진행된다면 지금 가격은 그냥 무의미합니다. 왜? 상장하는 순간 여기서 이십, 삼십 배 오른 가격대에서 유지되고 거래될 테니까요. 지금 추가적인 밈코인을 상장하기 위해서 바이낸스는 시바이누를 이노베이션 존에서 승격시켜버리고 레이어 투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시바이누가 있던 이노베이션 존의 여백 자리, 여기에 새로운 밈코인이 바로 들어가게 될 텐데요. 거기에 가장 강력한 후보가 홀더 수가 가장 많은 베이비도지입니다. 그리고 국내 모 거래소, 여기 상장 확정은 제가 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뒷지갑에서 지갑 간 전송 테스트, transaction 테스트 완료되었습니다. 이 완료된 종목들은 머지않아 상장, 일시만 잡히면 바로 상장하니까요. 상장은 확정되었다. 뭐가 중요하냐? 언제인가? 다른 테스트 중인 이 종목들은 아직 테스트가 진행 중에 있어서 완료된 베이비도지 먼저 상장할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지금 밈코인 랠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베이비도지 이 해외 커뮤니티에서 베이비도지 씨이오라고 여기 트위터 로고 보이시죠? 근본 자체가 도지에서 나온 코인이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와 함께 가고 있으며 트위터 이 블루 딱지 유료화 자체가 지금 굉장히 주가의 이익을 끌어올려주고 시간만 지나면은 다시 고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씨이오가 지금 개에 관련된 이런 코인들을 샀는데요. 씨이오가 무엇을 매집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밈코인과 함께 해서 생태계를 더 넓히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카톡방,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주시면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베이비도지 조금씩이라도 매집을 해두셔야 상장했을 때 이십 배, 삼십 배 상승해서 정말 소액으로 목돈을 만들 수 있는 찬스니까요. 이 기회에 저와 함께해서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불장에는 일반 코인보다 밈코인 상승률이 수백, 수천 배 높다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경제적 자유에 정말 빠르게 갈 수 있는 편법 중에 하나, 밈코인으로 성공하기입니다. 제가 그래서 밈코인들 잘 추천 안 해드리는데 밈코인 중에 정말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밈코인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베이비도지 매수하는 방법도 모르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셔서 매수하는 방법부터 관련 호재까지 다 공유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현재 팔 퍼센트고요. 베이스와 제트케이싱크 수령하면은 총 삼십이 퍼센트 이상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는 예상 수익이 굉장히 높은 레이어 제로 airdrop 현재 신청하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꼭 문자 남기셔서 이번 기회에 공짜 수익 육천 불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받아서 정식, 공식 링크만 보내드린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crypto 세계에는 airdrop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현혹되는 링크 공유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이런 링크 잘 보시면은 지갑 연결하셨다가 자산을 오히려 해킹당해서 까먹는 경우가 많이 생기니까요. 제가 공식 그리고 큰 규모의 프로젝트, 제가 여러 가지 지갑으로 테스트하고 나서 안전한 링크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무 데서나 링크 누르고 들어가셔서 피해보는 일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그런 피해를 보셨으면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이 번호로 피해보신 링크와 금액 말씀해 주시면 최대한 되찾을 수 있도록 서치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 제로 신청 일자가 많이 남지 않았으니까요. 빠르게 신청하셔서 공짜 수익 육천 불 약 칠백에서 팔백만 원 꼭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참여 방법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주시면 참여할 수 있는, 신청할 수 있는 링크, 그리고 airdrop으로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